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31일에 옵션 만기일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시장이 흔들린다라는 거 어제도 너무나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어제도 내일도 모레도 떨어진다라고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 보니까 리플을 또 기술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요? 라는 이런 질문이 좀 와가지고 제가 기술적인 부분들 위주로 오늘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차트는 뭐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차트는 하나의 심리가 녹아져 있는 하나의 그림일 뿐이다. 우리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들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즉슨 뭐냐면 결국에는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하는 옵션 만기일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에서 결국엔 다시 한 번 더 상승해주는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지지라인 잡고 대응하기보다는 사실상 리플 같은 경우에는 1월 19일에 열릴 소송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물량을 담아가시는 전략을 좀 더 세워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기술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옵션 만기일이 오게 되면 왜 변동성이 심할까요? 당연합니다. 지금 최근에 문제가 됐었던 게 뭐냐면 지금 60억 달러어치, 약 7조 정도 됩니다. 정말 크죠? 자, 옵션 만기일 앞두고 60억 달러어치가 뭐가 된다? 이제 강제 청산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특히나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양도세라는 게 있죠. 자, 세금이라는 게 있어요. 버는 부분에 있어서 세금을 내야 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고래들이 손실 중이라면 빨리 청산을 하는 게 세금을 덜 내는 방법이겠죠. 물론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 1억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말 100억, 1000억 단위로 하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손실 난 것이 있다면 그거를 빨리빨리 청산해내는 게 사실 좋아요. 왜? 세금보다 덜 내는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기준으로 마찬가지고 어마어마한 양이 풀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옵션 만기일에 특히나 청산이 될 만한 계약건도 정말 많은데 불구하고 세금에 대한, 연말이라서 세금에 대한 부분들까지 추가로 겹치게 되면서 변동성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되면요, 좋은 게 뭐냐면 세금이 어찌 되든 상관없고 어찌됐든 장기적으로 끌고 갈 투자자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라는 거죠. 5,300만원, 5,500만원 구간들까지 더 밑으로 봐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왜? 개인들의 물량들과 어느 정도 장기 보유자들 혹은 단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풀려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레버리지. 자, 레버리지 물량에 대해서 지표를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어요. 자, 현재 지금 레버리지 물량이 지금 가격은 일어나 레버리지 수치는 너무나도 높다. 이 물량도 털어내야 다시 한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죠.
그렇다 보니 여기서 한바탕 더 내려가줘야 된다. 사실상 5천만 원까지 지지라인 잡고 있어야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많이 크게 물렸더라면 그 코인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떨어졌을 때 오히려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장기적인 전략을 세워보자 이거죠. 5천만 원 구간대까지 밑으로 하방 보시고요. 31일날 그리고 1월 첫째 주에 뭐가 일어나냐? 관망이 나옵니다. 왜? 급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눈치 보죠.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더 떨어질 것 같아. 4천만 원까지, 3천만 원까지, 2천만 원까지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 공포심리 자극이 되고 뉴스 기사들도 다 그렇게 얘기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다들 눈치 보는 장세가 나와요. 자, 지금과 똑같습니다. 자, 박스권 만들어집니다. 그러다가 1월 첫째 주, 둘째 주 지나가다 보면요, 셋째 주, 빠르면 둘째 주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더 재차 반등하는 흐름들이 나와요. 왜? FOMC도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지. 그리고 옵션 만기일도 지났잖아요. 청산될 건 다 청산됐고 레버리지 물량들 다 나왔다. 그러면 결국엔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거죠. 왜? 위쪽 매물대가 없거든요. 금방 올라갑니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금리 인상, 자, 이거 녹아 있습니다. FOMC 회의 결과 나왔죠? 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현재 주가에 녹아져 있다. 자, 별로 의미 없다. 자, 현재로서는 옵션 만기 이후에 추가 하락 나오면 그때부터 저점을 잡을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다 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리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리플은 그냥 쭉쭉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걱정할 게 절대로 아니다. 700원대까지 떨어진다고 보자. 그리고 700원대까지 한번 떨어지는 흐름들 나온 이후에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이제 그때부터 레버리지 물량 풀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재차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 평단가 조절하기 딱 좋은 자리가 600원에서 800원 구간대 자리 나올 겁니다. 이때 노리시고 평단가 조절해 나가시면서 대응하시고요. 1월 19일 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승소 확률이 높습니다. 어디가? 리플이. 그렇게 되면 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엄청난 큰 상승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상승하는 코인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왜? 이슈가 있는 코인들은 당연히 상승하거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던 게 뭐였죠? 보라코인 추천 나갔었잖아요. 그거 왜 추천 나갔다고 말씀드렸죠? 12월 5일날 기사 올려드렸어요. 이런 이슈 있다. 언제? 12월 17일 이후에 카카오에서 NFT 발행하면서 동시에 발표 나올 것이다. 이미 기사들을요 잘 보시면요 내용이 다 있습니다. 보라 추천드리고 와서 60% 수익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또 추천드린 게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자, 이걸 추천드렸을 때 제가 어떻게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때가 언제냐면 언제죠? 12월 7일이었어요. 12월 7일 날 여러분들께 남겨주시고 12월 8일 날 제가 보내드렸죠? 근데 추천가를 현재가보다 50% 하락한 가격에서 추천 나갔습니다. 왜? FOMC 때문에 하락할 거 미리 알았거든요. 이런 걸 미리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잡으셔야 돼요. 왜? 현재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들께 100% 수익 드렸습니다. 이걸로. 왜 이걸 잡아야 되냐? 중국에서 가상화폐 채굴 금지하고 이런 건 다들 아실 겁니다. NFT 메타버스 시장 규모가 약 1900조인데요. 문제는 중국 안에서만 1000조 이상의 가치를 띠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코인 자체가 중국 산하기관에서 직접 발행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공산당이기 때문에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코인이 이 1000조가 되는 시장 규모를 거의 다 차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잡아야 되는 코인, 중국 관련 코인이면서 NFT 코인을 우리서 잡아놔야 된다. 결국에는 시장과 연관없이 상승한다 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자, 현재 흐름입니다. 너무나도 잘 올라오고 있죠. 자, 추세가 어떻죠? 너무나도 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을 잡아가셔야 돼요. 결국에는 여러분들께 최소 100% 이상 상승할 수 있고요. 자, 보통 코인의 가치는 뭐 3조, 5조 이 정도밖에 안 되죠. 메이저 코인을 제외하고. 자, 그런데 중국에서 1000조 이상의 가치를 띠는 NFT 시장. 자, 이 시총은 겨우 5조밖에 안 되고 앞으로도 몇백 프로? 몇 프로죠? 자, 200% 이상 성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산하기관에서 직접 발행한 코인이고 NFT 시장, 메타버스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중국이 오히려 남들도 모르게 더 진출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 자, 리플 지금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 코인 잡으셔서 리플 좀 손해보신 부분들 좀 메꾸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보 입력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보라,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이 코인까지 추천드리면서 12월 달에 한 400% 정도 수익 드렸는데 또 이 코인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좋은 코인들 또 잘 잡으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